다시 한번 뭐 한번 얘기해줘.
영종대게 와갖고, 예? 간재미 벗기겠습니다.
<laughs> 아, 예.
또 갔어?
자, 간재미를 먹으러 갑니다. 간재미.
아, 왜 그래? 아유.
있어 있어요.
있어?
야, 엘리베이터 안에 해.
예.
왜 취했어?
야.
어우, 이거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하고 움직인다.
아, 이쁘게 나오네.
이야.
맛있는 거 쿨.
오.
선친하세요. 잡아봐요.
자, 아까 잡은 자, 안하고랑 간재미.
야, 맛있겠다 이거.
너 그러면 안 된다니까 형이.
이야, 간재미.
왜요? 그거는
아니 넣어놓은 거 형이 씨.
아, 간재미 또 저쪽에서 잡구나.
왜? 그거 왜 했는데?
아니 먹어. 넣어놔야지 일단 넣어놔야지.
찍으려면 나 얼굴 찍어.
나봐. 너 그럼 안, 누나, 아니 동생.
야.
형님 안녕하세요.
아, 그럼 뭐 왜 지금 찍는데요? 왜?
나가 있어.
유통에 아니요, 제가 꼭 간재미 지금 껍데기 벗기고 있습니다.
자, 한번 껍데기 벗기고 있나요?
집게로 삐끼는 거 아니야?
예.
집게로 삐게, 집게.
아, 집게 없어도 이 손가락으로 해갖고.
집게. 손가락으로 아주 그냥 너무 리얼하게 하는데?
벤치 같은 거 딱 잡고 베끼던데.
이건 구워 먹으려고?
자,
어떻게 먹을 거예요?
밑에야. 장가.
잠깐만 있어요.
장갑도 필요 없네, 장갑도.
아, 좀
이렇게 해갖고.
아,
많이 잡아오지 마. 요거 잡아왔어.
아, 오늘 조금 때라, 에? 물건이 없어갖고 이렇게 하고 그냥.
없구나, 없구나. 집게 줄까? 집게로 쭉 잡아당기게.
아, 집게는
집게 줄까?
어머님 사랑합니다.
있으면 좋아하는데.
집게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얘는 잘 못해.
야, 마린보이 바다의 왕자. 야, 하는 게 틀리네. 뭐가 틀린지 모르겠는데.
집게 갖다 줘.
야,
집게로 쭉 뜨게.
그냥 쭉쭉.
집게 줘 누나. 누나 집게 줘.
집게로 벗겨 편하게.
집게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쭉 벗기는 거 아닌가?
뭐 씨발 고생을 그렇게 하냐 자기야. 이거 애, 누나 애 내장 끓여야 되니까. 냄비가
자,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말해보이?
마린보이.
해보세요. 유튜브에 올려요 빨리. <laughs>
더 이게 막상 될 것 같아?
어?
이게 애야 애.
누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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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입니까?
애.
에, 작다야 근데 얘가.
애는 먹어죠.
얘네들이 먹은 거.
진짜 얘네들이 먹은 거네.
내장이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 이게.
내자.
벤치 상무.
네.
자, 벤치도 왔어요 이제. 무슨 공사하는 것도 아닌데 벤치.
유튜브 하는 거야?
유튜브 하는 거야. 너 다음 주에 내가 보여줄게.
또 진역 가는 거야?
너 URL 주소 줄게.
아니 또 진역 가는 건 아니야.
어?
아유, 그거 내장하고 저희하고 쓸개하고 제대로 움직이죠.
야,
아,
잘하고 있습니다. 예. 애간장을 녹여서 애. 자, 우리 답답이 있습니다. 답답이.
차라리 이걸로 해.
자, 손질하는 거는 여기까지.
아, 굳이 말고 빨리.
싫어. 이게 편해.
그건 형이 말.
자, 이제 간재미를 이렇게 쓸어 갖고 왔습니다. 자, 간재미. 간재미 회. 자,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상차림비만 받고 회를 과가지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저 간재미 많이 떠갖고 왔습니다.
자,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소주 뭐 먹어요, 소주?
간재미.
처음처럼 참이슬.
후레쉬요, 후레쉬.
후레쉬? 처음처럼 후레쉬?
네.
자, 간재미 아주 기가 막혀 보입니다.
간재미 해갖고 오랜만에 지금 떴습니다.
기가 막혀.
동생 아니 내 형은 넌
동생.
자, 간재미를
동생인데 여기 친구들한테 선장님이지.
나도 형님들한테 얘기해갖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짠 해보겠습니다. 짠. 자, 짠. 자, 수고했습니다. 짠.
간재미 쓰리고 해갖고
자, 수고했습니다. 짠.
야, 장어 죽이는 곳이 그 날라갔다.
유튜브에 어딘가?
장어 죽이는 게 날라갔으니.
이 간재미 쓰는 거는 뿌이뿌이.
<laughs>
<laughs> 저요 떴습니다. <laughs>
자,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지가 커갖고 자연산 바다 씨발 사장 다 세렸니.
자, 자연산 장어, 자연산 장어.
이거 바다에 자연산 안하고입니다.
자, 이거 먹으면 뭐 오늘 두 번?
아니, 안 하고도
세 번?
네 번이요.
양식이 돼?
네 번, 네 번, 네 번 장어. 먹으면 네 번 할 수 있는 장어.
씨발 새끼. 양식이 어딨어 이.
그냥 안 하고는 양식 안 되잖아.
이건 자연산 어?
자연산.
이거 네 번입니다.
네 번. 네 번 장어입니다. 네 번.
유튜브 찍는 거야?
자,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인천으로 가겠습니다. 자, 영종도에서 이제 인천으로. 자, 오토바이. 자, 오토바이. 자, 우리 답답이. 답답이. 자, 인천으로 가겠습니다. 자, 재호형 고고!